네, 더불어 성장하는 글쓰기의 대표 윤수영입니다.
안녕하세요. 리드위드의 대표를 맡고 있는 장보광이라고 합니다.
교육 아이티 비즈니스로 해결하고자 하는 오셜팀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GES 가양 English Study 팀을 맡고 있는 공민지라고 합니다. 뭐 원어민 강사를 초청한다거나 스터디 대관을 하는 등 어, 비용이 들어서 저희가 쉽게 시도하지 못했던 것들을 해볼 수 있었고, 저희 스터디의 분위기도 조금 더 애정을 갖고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게 된 게 가장 의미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어, 저희 오셜팀은 청년을 대상으로 코딩 교육과 아이티와 관련된 one-day class를 진행을 했었는데요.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아이티를 배우고자 하는 그런 의지가 있으신 분들이 많이 오셔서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뜻깊게 어, 생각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저희 첫 모임에 자신에 대해서 단어 백 가지를 쓰기로 했는데요. 쓰면서 자신의 내면의 어두운 면이나 이제 긍정적인 면, 여러 가지 새로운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고 되게 좋았습니다.
이번에 저희가 파이썬 오 주 교육과정과 그 다음에 one-day class를 진행을 했는데 참여하신 분들 중에 지방에서 이제 멀리서 오신 분들도 많았습니다. 그래서 저희의 이런 어, 아이티 교육에 대한 컨텐츠를 조금 더 이제 다른 지방으로도 확산을 시켜서 어떤 그런 아이티 교육에 대한 좀 보편화, 어, 그런 거에 조금 더 활동을 어, 할 예정입니다.
리드위드는 앞으로 독서 모임이 아니라 함께 이끌어가는 종합 커뮤니티로서 변화를 시도할 생각입니다. 직무나 역량을 성장시킬 수 있는 기회를 저희 리드위드라는 커뮤니티의 이름으로서 그러한 모임을 만들어 나가고 싶습니다.
이제 이런 게 일회성으로 그치지 않고 이번에 시도해서 저희가 좋았던 것들을 배워서 앞으로 모임에서도 적용하고 또 계속 확장해 나갈 예정입니다.
마라톤처럼 단거리 달리기가 아니라 다 같이 함께 이끌어서 어떻게 하면 이 모임을 길게 가져갈 수 있고 우리들의 활동이 지속될 수 있는가 하는 방향성으로서 이끌어가 주시면 좋겠다라고 조언을 해드리고 싶습니다.
뭔가 될 수 있을까? 하고 싶은 건 있는데 잘 될 수 있을까? 뭐 이런 고민은 일단 접어두시고 뭔가 부딪히고 시도해 보시면은 분명히 배움이 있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그래서 이 쇼케이스를 통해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하나의 프로젝트를 기획해서 또 함께 실행하며 또 여러분의 꿈과 성장을 함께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의 도전을 응원합니다. 화이팅!